Man, where'd you get this? Smugglers?
예, 안녕하세요. 스머글러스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영상을 저희가 찍게 되었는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이제 지난달에 저희 스머글러스 Drum Kit Volume 원을 저희가 발매를 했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이메일 주소도 달아주시고 또 이메일 주소 달아주신 분들한테 우리가 이제 drum kit을 다 보내드렸어요. 근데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좀 되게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치.
예. 그래서 거기에 응원에 힘입어서 저희가 이번에 심사숙고해서 Drum Kit Volume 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 일단은 저희가 이번 Drum Kit Volume 투도 이번 달에는 그러니까 일월 말까지 저희가 무료로 지난번과 동일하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그 메일로 저희가 전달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drum kit을 구매하는 경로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요 sellfy 닷컴 하고 슬래시 스머글러스 입력해 주시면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Drum Kit Volume 투를 구매해 주시면 되는데, 어, 참고로 이제 페이팔 계정이 한국 계정이신 분들은 인터넷으로 한국 계정 간의 거래가 안 돼서 사실 수가 없고요. 이제 이 이벤트 기간이 끝나고 나서도 이거를 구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에게 개인적으로 이제 메일을 보내주세요. 지금 영상에서 나오는 메일로 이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drum kit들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하단에 그 스머글러스 이메일이랑 어, 자세한 설명들이랑 이제 올려놓을 거니까 그거 확인하시고 어, 이메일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벤트 기간을 다시 말씀을 드리면 어, 정확하게 말하면 일월까지입니다. 일월까지. 이월부터는 어, 이벤트가 종료돼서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되고, 일월 안에 음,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드럼킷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그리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어, 이벤트를 또 더 하나 할까 하는데, 어, 저희한테 받은 SMUGGLERS Drum Kit Volume 투로 어, 비트를 만들어서 인스타그램에다가 어, 스머글러스를 태그해서 어, 올-, 비트, 만드신 비트를 올려주시면 저희가 그거를 듣고 잘하시는 분들을 선정해서 어, 우리 스머글러스 Loop Kit Volume 투가 이제 또 나오는데, 어, Loop Kit Volume 투를 그분들께 그냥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스머글러스 Drum Kit Volume 투 사운드가 어떤지 직접 이제 영상에서 보여드릴 텐데요. 예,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예, 그러면 저희 스머글러스 Drum Kit Volume 투로 만든 비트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들리는 비트에서 나오는 이제 메인 loop도 저희 스머글러스 Loop Kit Volume 투에 이제 들어가 있는 loop이고요. 예, 그럼 한번 들어보시죠.
Man, where'd you get this? Smugglers?
예, 일단은 여기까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드럼 kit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어, 숫자가 조금 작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안에 들어간 소스가, 근데 그거는 저희가 의도를 하는 거고 어, 최대한 컴팩트하게 만들어서 어, 시간을 최대한 절약할 수 있게 좋은 소스들로 서로 잘 어울리는 소스들로 그것들만 해도 충분히 비트 하나를 다 만들 수 있게 어, 하는 거에 사실 그 가장 그 중심을 두고 만드는 키트이고, 음, 핵심은 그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이스하는 시간을 줄여준다는 거.
음, 그쵸.
어, 음,
그리고 실제로 저희도 드럼 비트 만들 때 저희가 만든 드럼 kit밖에 안 쓰잖아요, 거의.
음, 그치.
예, 다른 걸 굳이 찾거나 그러지 않고.
음.
그래서
저희는 그 드럼 kit 만들어 놓고 그냥 저희 것만 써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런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드럼 kit을 한번 빠르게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팔공팔부터 마지막 snare까지 들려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이제 스머글러스 Drum Kit Volume 투였고요. 예, 그리고 추가적으로 다시 말씀드리자면 저희 drum kit으로 만든 비트들을 이제 인스타그램에 저희 스머글러스 비즈니스 계정을 태그해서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그 올려주신 분들 중에 몇 명을 추첨을 해서 저희 Loop Kit Volume 투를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Man, where'd you get this? Smugglers?